네, 안녕하세요. 토지개발 아카데미의 카페 매니저 김공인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뭐 다 아시겠지만, 어, 토지 투자를 하고 있는 토지 개발업자, 개발, 개발업자입니다. 어, 스물다섯 살 때부터 땅을 투자하기 시작해서요. 어, 현재 나이 마흔한 살이니까 십칠 년째 토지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토지 투자를 처음 접하게 됐을 때, 어, 정말 토지가 마음에 들어서 뭐 토지를 시작한 건 아니고요. 그냥 토지라는 상품을 통해서 돈을 벌고 싶다. 딱 그 마음 하나뿐이었습니다. 근데 지난 십 년간, 아, 과연 토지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아, 땅을 사면 어떻게 하면 빨리 팔 수 있는 걸까? 아, 개발하고 나면 비싸게 받을 수 있는 건가? 이런 게 항상 궁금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뭐 한 오, 육 년 동안 이제 오, 육 년 전에 이제 토지 투자는 이런 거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그 느낌을 갖게 되는 순간부터 한 일 년, 어, 길게는 일 년 반, 더 짧게는 일 년 안에, 어, 많은 수익률을 내면서 토지 투자, 적은 현금으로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만의 해석으로, 어, 토지책 일 권, 이 권, 삼 권 다 나왔었고, 일 년 안에 되파는 토지투자의 기술이라는 책을 제가 썼거든요. 그 일 권부터 이 권, 평생연봉 나는 토지투자로 받는다. 그리고, 어, 십이월 달에 새로, 새롭게 나오는 책, 진짜 돈 되는 토지투자 노하우, 어, 이 책이 이제 출판 예정에 있는데, 이 책을 이렇게 네 권을 쓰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저만의 토지, 토지 시장에 대한, 아, 저만의 이런 해법이라, 해법이라 할까요? 뭐 그런 방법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저는 땅에 투자해서 뭐 오 년, 십 년 가지고 갈 생각이 없어요. 저는 돈을 벌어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아, 근데 돈은 많지 않으니까 제가 이 나이에 돈이 많을, 많지는 않을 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적은 현금으로 가장 빠른 시간 안에 토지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 싶다. 그 마음뿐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 전에 이제 한 몇 년 됐죠. 그, 그, 아, 이런 거, 토지 투자가 이런 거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면서 진짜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그것들을 책으로 집필해 가면서 저만의 이제 철학을 아, 땅은 팔리는 땅이 따로 존재합니다. 팔리는 땅이 따로 존재해요. 그러니까 땅을 볼 때 이 땅은 빨리 팔겠구나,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겠구나, 이런 느낌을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들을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땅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이게 돈이 되는지, 이거 사면 빨리 팔 수 있는지 이에 대하여 설명드릴 거고, 두 번째는 땅 살 때, 땅 살 때 잘 사셔야 돼요. 그냥 현금 가지고 돈 많이 들여서 땅 살 거면 수익률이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땅 살 때도 대출을 이용하는 방법이나 어떤, 어떻게 땅을 사야 된다, 뭐 이런 방법적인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일반인들은 그걸 쉽게 알 수가 없어요. 요 실물을 뭐 오랫동안 접하지 않은 분들은 절대 알 수 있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 방법들에 대하여 두 번째 시간에 알려드릴 거고, 세 번째 시간에는 땅 가공하는 법입니다. 땅을 어떤 상품이든 간에 가공하지 않으면 비싸게 팔 수가 없습니다. 어, 하다 뭐, 음, 예를 들어서 그냥 논, 그리고 밭, 임야, 이걸 그냥 원형의 상태로 그냥 사가지고 시간이 지나서, 시간이 지나서 원형지 상태로 매도하려고 하면 팔 수는 있을지언정 높은 값을 받기가 쉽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가공을 해야 돼요. 땅을 가공을 해야 돼. 어떻게 가공하냐? 대지를 만드는 게 아니야. 대지를 만드는 거 아닙니다. 대지를 만들기 위해서 건물을 줘야 돼요. 건물을 짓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 난 돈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땅을 팔 건데, 이제 건물을 짓기 전의 모습, 이게 부지조성이라고 하죠. 이게 원형지를 매입해서 어떤 절차를 통하여 부지로 만들어 놓으면, 그리고 매수자가 정말 사기 좋게끔 만들어 놓으면, 예를 들어 어, 천평짜리 땅은 백만 원이지만, 도로변에 천평짜리 땅은 백만 원이지만 백 평짜리 땅이 이 차선변에 있으면 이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백만 원에 천 평짜리 땅을 사서 백 평짜리 열 개를 만들어서 판다. 이백만 원에. 근데 방법적인 건, 결론적인 건 다 알지만 이 방법을 모른다는 거죠. 사람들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이 방법을 모른다는 겁니다. 근데 이 방법이 굉장히 쉬워요. 너무 쉬워. 어? 그냥 유치원생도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 우리는 실력이 없는 게 아니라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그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시간에는 땅을 파는 법이에요.
땅은 팔기 위해 삽니다. 아, 어떤 분들은 아직 개념이 없으신 분들은 땅을 사가지고 내 후손한테 물려주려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 장기 투자가 그 컨셉이거든요. 어, 땅을 사서 오 년, 십 년, 어, 안 팔리면 이십 년, 삼십 년, 안 팔리면 내 후손들. 이게 뭡니까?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땅은 팔기 위해 사는 거니까 파는 것도 누가 팔아? 내가 파는 거. 내가 파는 거예요. 부동산이 내 걸 팔아주는 게 아니라 내 건 내가 판다. 이 파는 방법에 대하여 아주 디테일하게 아, 집중적으로 세 시간 정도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사람들은 할 얘기가 있습니까? 파는 거 할 얘기 없지 않습니까? 십 분이면 끝나는데. 아닙니다. 파는 것도 전략이 있어야 돼요. 전략 없는 토지거래는 없습니다. 우연히, 우연히 땅을 샀다. 우연히 땅을 팔았다. 이런 건 없다고. 애초부터 계획이 돼 있어야 되는 거죠. 아, 이 땅은 이렇게 이렇게 전략을 세워서 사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전략을 세워서 팔아야 된다. 이 구체적인 전략이 없다면 절대로 땅을 빨리 팔 수가 없는 거죠. 이 방법들에 대하여 어, 사 주간의 강의를 가질까 합니다. 첫 번째, 땅 보는 거. 두 번째, 땅 사는 거. 세 번째, 땅 가공하는 법과 마지막으로 땅 파는 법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어, 세 시간씩의 강의니까 열두 시간에 걸쳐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제가 네이버 카페에 토지개발 아카데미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제 강의를 듣고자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십시오. 토지개발 아카데미라는 카페를 찾아서 들어가신 다음에 들어가시면 어, 강의 공지가 돼 있을 거예요. 그 강의 공지에 댓글로서 신청을 해주셔야만 신청이 가능하시다, 가능하시다는 거. 다른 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으니까 저희 카페에 오셔가지고 댓글로서 수강 신청을 해주시고, 이제 수업을 다 들으셨잖아요. 이제 수업을 다 들으셨으면, 어, 이 수강생 특전이 있습니다. 수강생 특전이 있는데, 저희 카페에서 이제 등급별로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아, 브이아이피가 되면 이제 투자를 서로 공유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브이아이피가 되기 위한 조건은 디벨로퍼 등급이 되셔야 돼요. 근데 디벨로퍼 등급이 어떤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바로 디벨로퍼 등급으로 승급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제가 십이월 달에 이제 네 번째 책이 나옵니다. 진짜 돈 되는 토지투자 노하우라는 책이 나오는데 아직 출판되지 않았어요. 십이월 중순쯤에 출판이 될 건데, 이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사인을 해서 어, 무료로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자, 일 대일 무료 상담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내에 언제든지 시간이 가능하실 때 한 시간 정도의 상담을 제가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컨설팅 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 시간에는 내 땅에 있는데 어떻게 개발을 하면 좋을까요? 라든지 내 자금이 얼마 정도 있는데 어떻게 투자를 하면 좋을까요? 라든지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아무거나 다 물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수강생 투자까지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제 강의는 한 일월 초쯤, 내년 일월 초쯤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아, 다음 달에, 다음 달 초에 강의 이제 공지가 올라갈 거예요. 강의가 공지가 올라가면 이제 아까 얘기하신, 얘기했던 대로 네이버카페 토지개발 아카데미라는 곳에 가셔서 아, 공지글을 보시고 댓글로서 신청을 해주셔야 돼요. 댓글로서, 댓글로서 꼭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제가 이 네 가지 항목을 통하여 진짜 토지 투자로 매년 일억을 벌 수 있게끔 경제적 자유인이 되게끔, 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토지 투자로 매, 매년 일억씩 벌 수 있다. 하, 우리나라는 절대 근로소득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는 나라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투자라는 걸 꼭 해야 되는 사회예요. 그래서 이, 이, 이 현실에서 토지 투자로 매년 일억만 벌 수 있다면, 야, 우리는 경제적 자유인이 되는 곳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다음에 이루어지는 강의 시간에 강의장에서 뵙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시고요. 어, 강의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